안녕하세요. 고난주간 그 첫째 월요일을 맞이했습니다. 이제 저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으신 그 고난의 발자취를 한 걸음 한 걸음 따라 걸으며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정결, 예수 깨끗게 하시다 라는 주제로 나누어 보겠습니다. 마태복음 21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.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. 아멘. 자, 고난의 길을 가는 그 첫 번째 발걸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전으로 향하셨습니다. 여러분, 성전이 어떤 곳이죠? 그래요. 하나님께 예배하고 영광을 돌리는 너무도 거룩한 장소죠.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곳에 당도하셨을 때 그곳은 마치 시장통과 같았습니다. 막 사람들이 물건을 사고 돈을 바꾸고 비둘기가 날아다니고 너무도 부패하고 타락된 것이죠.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어요. 멀리서 오는 사람들이 재물을 갖고 오기 어렵잖아요. 그래서 이곳에서 판매해주고 또 로마 황제가 그려진 돈을 그냥 드릴 수 없잖아요. 그래서 돈도 바꾸어 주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니 어느새 너무도 타락하고 더러운 곳으로 변질되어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이곳에 그 모든 것을 엎으셨습니다. 그리고 그것을 치우셨습니다. 바로 성전이 거룩해지고 정결해지기 원하셨던 거죠. 자, 여러분, 이 시대에 예수님이 정결케 하기를 원하는 성전이 어디일까요? 바로 나, 내 몸, 바로 내 마음이지 않을까요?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오신다면 뭐라고 그러실까요? 여러분, 어쩌면 내 마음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더러운 것이 쌓여 있지는 않나요? 나도 모르게 누군가를 미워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또 시기하는 그런 감정들이 쌓여 있지는 않습니까? 우리가 아주 깨끗한 수돗물을 담아놓는 그런 수조에도 시간이 지나면 물때가 끼듯이 우리의 마음도 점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죄가 쌓여가는 것 같아요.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주간을 맞아 하나님의 성전인 내 마음을 정결하게 하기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.
자, 여러분, 오늘 내 안을 깨끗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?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바로 나의 마음을 거룩하게 정결하게 만들어야 되겠습니다. 오늘 우리 함께 고민해 봅시다. 예수께서 내 안에 제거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더러움은 무엇일까? 우리 한번 생각해 보고요. 내가 죄로부터 깨끗해지려면, 이 거룩한 성전이 깨끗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한번 고민해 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, 고난주간 그 첫째 월요일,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깨끗하게 하셨듯 이제는 나의 마음, 나의 영혼, 나의 삶을 깨끗하게 함으로 우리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